아이고, 말세다 말세요. 아니, 무슨 일이여? 아니, 그 최근에 그 구 개월 산모가 낙태한 유튜브 봤어? 아니, 그런 영상이 있어? 아이고, 그 왜 그랬대야? 그건 나도 모르지. 근데 요즘 낙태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. 아니, 그 애기도 뭐 이십만 명도 안 태어나는데 많이 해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? 에이, 모르는 소리 말어. 그 하루에 그 삼천 건씩 그 일 년에 그 뭐 백십만 건인가 뭐 그렇다고 하더구만. 지랄하지 말어. 그럼 뭐 원래는 뭐 백삼십만 명이 태어나다는겨? 아니, 자료가 있어. 아니, 그리고 그 보수적으로 통계를 내리면은 뭐 삼십오만 건인가? 뭐 그렇게 된다고 하더구만. 뭐 몰래 몰래 많이 하나벼. 아니, 근데 그 생각해보면 그 우리 때는 수능을 칠십만 명씩 봤지. 그리고 그 칠십 년대생들은 뭐 백이십만 명이라고 했던 것 같고. 그래요. 그 결혼을 안 해도 그 몰래 몰래 다들 열심히 하나벼. 그럼 그 몰래 하지 그 뭐 대놓고 하나? 아니, 내 패티시 무시여? 아이, 진짜 미친놈이구먼 그려. 어쨌든 그 가만 보면 그 모성애는 그 가스라이팅 같아. 갑자기 왜? 아니, 그 그렇잖여. 그 낙태를 뭐 저렇게 많이 해. 뭐 매년 애기가 뭐 백 명이 유기가 돼. 뭐 영아 사건도 뭐 열 건이 넘는다고 뭐 그러고 그 아 그거 저 그 뭐시여 그 뭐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뭐 강아지인가? 아 그 뭐 텔레비에서 뭐 그런 사건 뭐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꼬꾸대기요 뭐요? 어쨌든 그 그리고 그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그 우가우가 하던 시절에 그 원래 결혼이란 게 남녀가 서로 윈윈하는 계약이었대야. 아, 도대체 어디서 뭘 보고 다니는겨? 아, 일단 뭐 궁금하니까 뭐 더 얘기해봐. 아니, 그럼 좀 닥치고 들어놓치네야. 다들 우가우가 하던 시기, 남자가 사냥을 하고 촌락을 꾸려서 부족을 지키던 시기, 여자는 스스로 먹이를 구하거나 몸을 지키기 어려워서 그 남자와 결혼해서 그 본인의 안전을 지켰대야. 그 남자가 사냥을 해서 그 먹이를 구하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대신에 그 여자는 애를 낳고 그 애를 잘 키우는 게 결혼의 시초였다고 하더구먼. 아, 아, 그, 그 얘기 그 들은 것 같아. 그 뭐 진화심리학자 그, 그 머시기 애들이 뭐 알아낸 거 아니여? 이, 겨, 겨, 겨. 아니, 그리고 그 사극도 봐봐. 황후가 아들 못 낳으면은 뭐 후궁을 들이고, 어? 그 후궁이 뭐 아들 낳으면 그 후궁이 예쁨 받아서 황후가 질투하는 뭐 그런 역사 사실도 있잖여. 맞네, 맞아. 아니, 그리고 그 또 생각해보면 뭐 여자들은 뭐 먹고 살만하면 결혼 안 하려고 하잖여. 그 경기가 안 좋아지면 뭐 결혼 의향률이 증가하고. 아니, 그렇지. 아니, 그리고 그 여성 커뮤니티에서 뭐 이제 일하기 싫은데 뭐 결혼해서 뭐 편하게 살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뭐 전업주부가 엄청 힘들다고 뭐 말하는 썩을 것들이 있더라고. 그런 남자가 전업주부하고 여자가 나가서 일하면 되겠네. 그건 안 된디야. 왜 안 디야? 아, 전업주부가 개꿀이니까 그냥 힘든 척해서 더 개꿀 빨려고 하는 거지 뭐. 그 저런 년들이랑 결혼하면 인생 조지는겨.
응, 응. 그 저 옆집에 걔 뭐 누구 뭐 김씨네? 응, 그려. 그 집 아들도 뭐 그런 여자랑 결혼해서 이혼했는데 뭐 삼 년인가 살고 재산 다 뜯겼대야. 뭐 얼마나 뜯겼는디. 아, 그 김씨가 그 잘 살아보라고 그 지 살던 집 팔고 뭐 오억 지원해줘서 뭐 칠억짜리 집을 샀나벼. 아니 근데 뭐 여자가 뭐 삼천만 원 혼수 외우고, 아니 근데 삼억 오천을 뜯겼대야. 아니 그려? 아니 그 안 그래도 요즘 그 김씨 안 보여서 뭐 요단강 갔나 했는데, 아, 집 팔고 이사해서 안 보였던 거구먼. 아니 그럼 그 저 뭐 평생 모은 거 뭐 다 날라갔겠네 그. 예, 예. 아니 그래서 그 그 집 아들 그 집 팔고 그거 세금 내고 뭐 빚 있는 거 빼면 뭐 오천만 원밖에 안 남았다고 그러네요. 아이고 결혼 잘못해서 그 칠억이 오천만 원 됐네. 아니 그래도 그 우리 애들은 뭐 국제결혼해서 다행이요. 그야 그 요즘 그 프렌디어에서 외국 여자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한 애들이 그 승자라고 하더구먼. 아이 그치. 난 손주가 다 컸는디. 그 홍신애는 뭐 사십인데 뭐 아직 애도 없디야. 어쨌든 우리라도 잘 살아보자고. 그 한잔 혀. 얼쑤.